박영찬님, 태식이 예를 들어 3분이 넘으면 자연스럽게 일어나나요? 아니요, 그냥 그 정도의 3분 호흡 정도의 에너지가 들어가야 태가 활성화된다, 이 정도지, 다 동일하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저도 1분부터 다 가능하다. 1분 아래도 봤어요. 40초에서 일어나는 경우도 봤는데, 22, 20에서도, 아니면 40, 40, 1분 한 30초. 너무나 다양한데요. 평균적으로는 2분을 넘어선다는 얘기고, 3분을 넘어가면은 호흡 길이로는 충분하다. 태를 열 정도의, 태가 열 정도의 그 어떤 그 에너지 양은 충분한데, 뭔가 이렇게 아구가 안 맞으면은 그게 딱 그 작동을 해야 되는데, 몸 안에서 그 기능이 원래 선천이 있던 기능인데, 태어나기 전에 배꼽으로 숨을 쉬었잖아요. 그 기능이 태어나면서 막혀버렸는데 그걸 일깨우는 건데 몇 분에 터질지는 제가 모르겠어요. 아무도 다 인체가 너무 다양하고 사람마다 다양한데 평균치가 2, 3분이라는 겁니다. 5분, 10분도 가능해요. 안 열리면은. 예. 계속 늘려가는데, 근데 그때 너무 5분, 10분 늘려갈 필요까지는 없고 3분 정도면 충분하기 때문에 3분으로 이렇게 장시간 하시면은 뭔가 좀 더디다, 남들과 더딘 어떤 내가 공부를 예전에 덜 했던 어쨌든 간에 전생에 그런 흔적으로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은 남보다 더디다 하면은 그냥 꾸준히 하시면은 1, 2년 걸리면은 뭔가 터지긴 터질 겁니다. 미리 변화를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. 근데 대략 3분 호흡이면 적당하다 할게요. 그 정도면 온몸 다 뚫고 할 만한 호흡 길이는 된다는 거죠. 우리 쉬는 호흡으로는 그 경락이 안 열리잖아요. 폐호흡밖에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3, 3이나 4, 4 정도는 폐호흡밖에 안 되는구나. 내가 10, 10으로 늘렸더니 1차 경락이 뚫려요. 횡격막이 뚫린다 그러면은 좀 늘렸더니 경락을 뚫네. 그럼 나머지 경락을 뚫으려면은 얼마나 걸릴까 할 때 다 체형 다 뚫는데 2, 3분은 걸린다는 거죠. 호흡 길이가. 그 정도 에너지는 들어가야 경락을 뚫는 건데, 태식이 되는 것도 몇 분일지 모른다. 근데 평균적으로 한 2, 3분이면 가능하더라. 이 정도입니다. 예. 도움 되시길요. 예. 되셨나요? 예.